자, 이제 교재 보시면 그 목차부터 볼게요. 목차부터 보면은 이제 제일 장에 이제 세무조사 동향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이천이십사 년 국세행정 운영 방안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참고로만 보시면 되겠고, 어, 일반적으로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전반적인 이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어, 민생을 위협하는 불법 사금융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알박기, 무허가 건물 투기하고, 어, 세금 탈루, 그 다음에 부동산 탈세, 이런 쪽에 이제 상대적으로 어, 세무조사의 역량을 집중을 한다 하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어, 앞에 부분은 뭐 국세 예산이라든가 뭐 국세 징수 내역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참고로 보시면 되는데, 어, 교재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 국세청 보도자료를 이용해서 어, 삼십오 페이지 한번 보시죠. 삼십오 페이지에 보면은 불법 사금융과 관련해 가지고 세무조사 주요 선정 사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일반적인 기업을 하시는 분들은 별 관심 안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사례 일 번부터 해가지고 쭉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또 넘어가시면은 알박기 무허가 건물 관련해 가지고도 어, 조사 착수 사례가 몇 페이지에 있느냐 하면은 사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정도만 보시면 되겠고, 이제 교재 제이 장에 가시게 되면 이 장 페이지로는 사십칠 페이지 봅니다. 자, 세무조사의 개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교재를 집중적으로 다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세무조사 뭐 교재에 맞춰서 나가기는 하겠지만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뭐 우리가 세무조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뭐 일반 이제 정기조사, 이제 정기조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정기조사가 있고, 그 다음에 비정기조사 있고, 그 다음에 조세 범칙 조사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뭐 크게 우리가 실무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정기조사, 비정기조사, 그 다음에 조세 범칙조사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는데, 자, 정기조사라는 것은 뭐 사실상 뭐 어떤 특별한 혐의가 있다기보다는 어, 국세청에서 나름대로 분석을 했을 때 뭐 성실도가 조금 떨어진다. 그러니까 신고 성실도가 떨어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제 법인이 됐든 개인이 됐든 상대적으로 신고 성실도가 좀 떨어진다. 그리고 또 이제 조사를 받은 지가, 어, 오래 안 됐다. 음, 오래됐다. 오래 안 됐다가 아니라 오래됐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국세기본법에 보면 세무조사와 관련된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 뭐 장기 미조사 법인이라든가, 그다음에 어, 장기 미조사 법인도 조사를 받을 수가 있고, 또 신고 성실도 분석 하위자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무작위 추출 방식에 의한 조사 대상 선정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는 일반적으로 정기조사에 해당이 된다. 자, 이러한 정기조사 같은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조사할 대상 업체들을 이십사 년도 어, 신고 내용을 분석해가지고, 뭐, 물론 당해 연도만 신고 내용을 분석하는 건 아니겠죠. 어, 과거에 이제 이십사 년도에 신고된 거, 이십삼 년도에 신고된 거, 이십이 년도에 신고된 거, 전반적으로 신고 성실도를 분석을 해서 조사 대상을 선정을 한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 어, 정기조사를 하는 것이고, 이제 이 비정기조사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뭐 상대적으로 이제 어, 좀 사회적 이슈가 있는 업체라든가 아니면 또 내부적으로 분석해 봤을 때 요즘에 이제 문제들이 많이 되는 것들은 세금 계산서 관련 뭐 이런 것들이 또 좀 약간 어, 혐의가 있다 이러면 이제 비정기 조사를 합니다. 그럼 정기조사와 비정기조사의 차이점은 뭐냐 하는 게, 가장 궁극적인 차이점은 정기조사 같은 경우에는 세무조사를 시작, 착수하기 전에 사전통지라는 걸 한다는 거죠. 사전통지라는 걸 하는 것이고, 비정기조사의 경우에 있어서는 착수 전 사전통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당일에, 그 조사 당일에 이제 납세자가 알게 되는 거죠. 알게 되고, 어, 상대적으로 이제 강도를 따지게 되면 정기조사보다는 비정기조사가 조금 강도는 강하겠죠. 그리고 정기조사의 경우에 있어서는 조사 대상 기간도 뭐 짧게는 한 일 년에서 한 삼 년, 그러니까 일 년에서 삼 년이라는 게 정기조사 대상 기간, 그러니까 조사 대상 기간이 일 년치만 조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삼 년치 조사를 한다거나 요렇게 이제, 어, 조사를 한다는 겁니다. 근데 비정기조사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통상적으로 한 오 년치 정도를 한다고 보셔야 됩니다. 비정기조사는. 자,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납세자 입장에서 어, 받아들이는 경우에 있어서는 정기조사는 조사 대상 기간도 일 년이든 아니면은 길어야 삼 년 정도면은 그 정도면은 세부담이 아무래도 이제 조금 추징을 당하더라도 세부담이 적을 수 있겠죠. 적을 수 있는데 비정기조사 같은 경우는 일단 기간이 길고, 그 다음에 이제 대상 기간 자체가 길다 보면은 해마다 추징되는, 그러니까 뭐 일 차 년도, 이 차 년도, 삼 차, 사 차, 오 차, 요 오 년도에 대한 조사를 하다 보면은 일단 가산세 부분도 상당히 부담이 되기 때문에 요 부분에 있어서 비정기조사를 받게 되면 일단 추징세 규모가 정기조사보다는 추징세 규모가 커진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조세 범칙조사는 뭐냐? 이렇게 조세 범칙조사는 요즘에 많이 이루어지는 조세 범칙조사는 물론 이제 뭐 범칙이라는 게 어, 조세범 처벌법상의 조세 범칙 행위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세법, 조세범 처벌법상의 조세 범칙 행위라는 것은 뭐 조세 포탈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위장 또는 세금, 아, 가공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거나 또는 수취하거나 이런 것들도 다 조세 범칙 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기타 이제 조세 범칙 행위들을 조세범 처벌법상에 상당히 많이 규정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이제 그 뭐 소송까지 가고 뭐 고발하고 이런 사례가 적용이 되는 것들은 세금 계산서 관련 사건이라든지 조세 포탈의 규모가 상당히 크다든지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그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요 조세 범칙 조사에 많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이걸 조사를 하느냐, 조세 범칙 조사 형태로 조사를 하느냐, 꼭 그렇지는 않다. 정기조사를 하다가 조세 범칙 조사로 조사 유형을, 이제 그거를 갖다가 우리가 조사 유형을, 조사 유형을 전환한다, 변, 전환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어, 조세 범칙 조사에 착수를 하게 되면 조세 범칙 조사 이제 착수했다고 이제 통지를 합니다. 조사 유형 전환 통지. 그게 이제 조사 유형 전환 통지인데, 처음에는 이 정기조사로 하러 나왔는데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조세 범칙행위에 해당이 되는 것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정기조사에서 범칙조사로 조사 유형을 전환을 했다. 그 다음에 비정기조사도 물론 처음부터 이제 조세 범칙조사의 형태로 진행을 하지는 않았지만 비정기조사에 착수를 했는데도 어? 보니까 뭐 세금계산서 교부관계라든가 또는 조사를 진행을 하다 보니 조세 포탈의 규모가 상당히 커서 이것은 조세범 처벌법상의 조세 포탈 혐의로 해가지고 조사를 진행을 해야 되겠다. 이러면은 조세 범칙조사로 전환을 합니다. 그러면 이건 이제 세무공무원들이 임의적으로 조세 범칙조사로 조사 유형을 전환을 해서 조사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조세 범칙조사와 관련된 심의위원회의 결정을 받아서 범칙조사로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정기조사든 비정기조사든 요 두 가지하고 조세 범칙조사하고 또 궁극적인 차이는 뭐냐? 조세 범칙조사는 어 일단 착수를 하게 되면 저 조사는 검찰에 고발을 하는 게 전제가 되는 겁니다. 전제. 그러니까 요 조사가 끝나고 나면 <clears throat> 통고 처분이라는 게 있습니다. 통고 처분. 관할 세무서장이 통고 처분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통고 처분. 그러니까 뭐 쉽게 생각하면 관할 세무서장이 내리는 벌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통고 처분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 자, 이 통고 처분이라는 거 납부 통지서가 나옵니다. 언제 언제까지, 예를 들어서 뭐 유월 삼십일까지 이제 그 세무서장이 내리는 벌금을 내세요. 이러면서 이제 납부 통지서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유월 삼십일이라는 날짜를 정해놨는데 이걸 납부하지 않게 되면 자동적으로 검찰에 고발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검찰에서는 뭐 검찰에서 직접 수사하기보다 일단 어, 경찰서에서 조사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경찰에서 어, 조사를, 경찰에서 이제 경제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팀, 어, 뭐 경찰서마다 조금 사정은 다르겠지만 수사과의 경제팀에서 이제 관련해서 이 조세범 관련 사건을 조사를 하게 되고, 그 수사를 하게 되고, 수사가 끝나고 나면 이제 검찰 송치를 통해서 검찰에서 이제 또 이 차적으로 수사를 하겠죠. 담당 검사가 어, 수사를 진행을 하고 그래서 기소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조세 범칙 조사를 받게 되면 받게 되면 이제 세무서 조사 단계에서 또는 지방국세청 조사 단계에서 뭘 쓰느냐 하면 이제 이 신문조서라는 거를 쓰게 됩니다. 이 신문조서라는 걸 작성을 하게 되는데, 이 신문조서는 결국에 최종적으로 우리가 어, 검찰에서 기소를 하게 되면 뭘 합니까? 그 다음 단계가 재판을 받게 되겠죠. 재판을 받게 되는데, 일단 검찰 수사 단계에서도 그렇고 경찰 수사 단계에서도 그렇고 이 신문조서는 세무조사 과정에 있어서 어, 작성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유력한 증거자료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어, 국세청이 이제 유력한 유리한 증거자료가 되겠죠. 그러니까 세무조사라는 것을 어, 국세청에서 진행을 했잖아요. 국세청 기관에서 진행을 했고, 어, 사실상 이제 경찰이나 검찰에서는 아무래도 국세청보다는 전문성이 떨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이제 재판을 가가지고 어, 판사들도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어, 뭐 국세청에서 조사한 내용을 상당히 이제 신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신문 조서상에 작성된 내용들을 어, 검찰이든 법원이든 상당히 신뢰를 해버리기 때문에 어, 실제 재판에 가가지고 납세자가 막 어떤 반박을 한다거나, 납세자도 뭐 변호사를 선임할 거 아닙니까? 변호사 선임해서 반박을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그 당초에 과세관청, 그러니까 저기 그 세무서가 됐든 지방국세청이 됐든 처분청에서 내려졌던 어떤 그러한 처분들이 번복이 된다는 게 상당히 어렵다. 왜? 이제 최근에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대부분 판례에서도 이 신문조서는 어, 유력한 증거자료고, 그다음에 국세청이라는 전문적인 조직에서 어, 최초의 어, 조사를 했을 때 내용이 실질적으로 여기에 다 진실성 있게 담겨 있기 때문에 유력한 증거로서 효력이 있다. 이렇게 어, 판례가 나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나와 있으니까 요게 작성이 되고 나면 사실상 이제 어, 번복을 한다는 것은 어렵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큰 잘못을 하지 않는 법인들은 요 정기조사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교재에 가시게 되면 이제 사십팔 페이지, 사십구 페이지에 나오는데 그 조사의 목적에 따른 구분에서 보면은 일반 조사가 이 정기조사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일반 조사가 정기조사에 해당이 되고, 뭐 실무적으로 이제 비정기조사를 요즘에는 이제 특별조사라는 말을 많이 안 쓰고 비정기조사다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그래서 이제 일반 조사, 특별조사 오른쪽 사십구 페이지에 보면 조세 범칙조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조세 범칙조사 삼 번을 보시게 되면 일반 조사, 특별조사는 뭐 그냥 넘어가시고, 여기서 뭐 이중장부라든지 서류의 위조, 변조, 허위계약 등 사기 기타 부정한 방법에 의하여 조세를 포탈한 자 등 조세범 처벌법상 범칙행위에 해당한 자를 조사하며 하여 처벌할 목적으로 실시하는 사법적 성격의 조사로서 조세범 처벌법 처벌 절차법에 따라 범칙 혐의자 등을 신문하거나 장부 서류 등을 영치 또는 압수수색하는 방법으로 조사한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걸리게 되면 상당히 피곤해진다. 그래서 끝에 두 번째 줄 보십니다. 탈고 조세 범칙 조사의 마지막 두 번째, 탈루세액의 추징은 물론 조세범 처벌법 또는 벌과금, 양정규정에 의한 벌금 등을 통고 처분하거나 검찰에 탈세법원으로 고발 조치함으로써 조사가 종결된다. 자, 여기서 이제 이런 상황이 종결이 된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어, 관할 세무서가 됐든 관할 지방국세청이 됐, 청장, 청이 됐든 통고 처분을 하고 나서 검찰에 고발하면은 일단 세무서에서는 끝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정식 기소가 되면 거기에 대한 혐의 입증은 누가 해야 되죠? 검사가 해야 되는 거죠. 검사가 혐의 입증을 하기 위해서는 어, 세무서 또는 지방국세청에서 당초 조사했던 내용에 대해서 협조를 구할 수는 있지만 세무서 단계에서, 국세청 단계에서는 통고 처분하면서 끝난다. 대부분 다 검찰 고발이 돼버리면 통고 처분 금액이 어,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대부분의 납세자들이 조세범 범칙 조사를 받는, 조세 범칙 조사를 받는다 손치더라도 통고 처분 금액을 못 냅니다. 금액이 커서. 내면은 어떻게 될까요? 통고 처분된 금액을 내면 끝납니다. 검찰에 고발을 안 한다고. 근데 그 금액이 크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 이제 그 납세자들은 못 내고 검찰에 그냥 고발이 돼가지고 검찰 조사를 받는 경우가 있다. 자, 근데 이제 검찰 조사에 가서 결론은 번복되기가 어렵다. 그래서 어, 주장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이 범칙 조사 단계에서 어, 국세청 관련 기관에다가 일단 조사 당사자, 조사 나온 그쪽에다가 최대한 소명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어, 신문 조서까지 작성이 되고 검찰에 고발까지 된 상황에서는 사실은 결과가 번복되기는 어렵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사의 방법에 따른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추적조사, 직접조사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참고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요 세 가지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삼 페이지를 가십니다. 오십삼 페이지를 가시게 되면, 어, 세무조사와 현장 확인의 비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일부 납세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한 그 일이 있어가지고 세무서에서 또는 일부 세무서에서 현장 확인을 많이 하죠. 그냥 단순 현장 확인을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현장 확인이 뭐 사소하게는 뭐 현금 영수증 발급 안 해주더라 뭐 이래가지고 이제 어 나오니까 지금 현장 확인 두 번째 한번 보시게 되면 조사 범위 나와 있죠. 조사 범위. 조사 범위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어, 현장 확인 기간 내의 특정 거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과거에 보면은 뭐 현금 영수증 미발급이라든지 뭐 이런 거 가지고 신고해 가지고 어, 나가요. 실제로 세무공무원들이. 자, 나갔는데 보니까 이게 단순히 현금영수증 미발급이, 그러니까 결국에 현금영수증을 발급하지 않았다는 것은 뭐 세금을 적게 내기 위해서 탈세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탈세를 했다는 건데 나가보니까 이게 사안이 단순히 이 사안만 있는 게 아니더라. 그러면은 이제, 어, 일반 조사로 전환을 합니다.
일반 조사, 그러니까 이제 뭐 정기조사 뭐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아, 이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단순히 어떤 특정 거래에 대해서만 사실 여부를 확인하려고 나갔는데 이게 이제 그 거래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사업체는 전반적으로 문제가 있더라. 그래서 이제 어 조사로 유형을 전환을 합니다. 그러니까 현장 확인이 아니라 이제 진짜 세무조사다. 현장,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은 세무조사와 현장 확인은 다른 거다. 따라서 현장 확인이라는 거는 세무조사가 아니다는 얘기예요. 현장 확인 과정에서 뭔가가 특정 거래에 있어가지고 딱 그거만 문제가 돼가지고 세금이 추징이 되기는 됐어. 실제로 추징이 되기는 됐는데 어, 납세자 입장에서는 세무공무원이 현장에 나와가지고 일정 세금이 추징이 됐으니까 나는 세무조사를 받은 거다. 이렇게 주장할 수는 있지만, 있지만 실제로 그거는 세무조사가 아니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하면은 원칙적으로 중복 세무조사의 금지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납세자들이 그런 주장을 많이 해. 현장 확인을 받은 거를 이제 세무조사로 착각을 하고 그 이후에 진짜 세무조사가 나왔는데 나는 중복해서 세무조사 받은 거야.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지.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건데 실제로 어, 과세관청도 그렇고 나중에 법원에서도 어, 중복 세무조사의 금지 규정 위반한 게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현장 확인이라는 것과 세무조사는 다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보시게 되면 중복조사 해당 여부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 오른쪽에 보시면 세무조사가 아니므로 중복조사 금지에 위배되지 않는다. 다만 세무조사 형태로 운용될 경우 중복조사 금지에 해당되므로 납세고지는 무효가 된다. 그래서 세무공무원들도 이런 납세고지가 무효가 되는 어떤 그런 결과가 초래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현장 확인에 있어서는 최대한 어떤 그 문제가 되는 특정 거래에 대해서만 확인을 하고 끝납니다. 끝나는데 이제 사안이 좀 심각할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어, 조금 확대를 하는 경우가 있죠. 실제로 이제 어, 제가 그 예전에 이제 어떤 그 자동차 관련 업종이었는데 우리 거래처 중에 하나가 뭐 현금영수증 미발급을 해서 관할 세무서에 어, 신고가 돼서 세무서에서 현장 확인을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어, 보니까 뭐 모든 업종이 다 그런 건 아니, 그쪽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제 그쪽에서 금융거래 내역을 제시를 하라는 거죠. 이 사람과 거래한 몇 월 며칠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왜냐하면 현금영수증을 발급을 안 했는데 이 사람이 신고를 했다는 거는 통장으로 돈을 이제 계좌로 돈을 넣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하다 보니 이제 뭐 남의 통장도 쓰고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커진 거죠, 사이즈가. 예, 커져가지고 일반 조사로 조사, 이제 전환이 돼가지고 실제 세무조사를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징세액도 상당히 많이 나왔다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이제 세무조사 흐름도를 보시죠. 오십사 페이지로 가시게 되면 세무조사 흐름도가 나오는데, 뭐 대상자, 어, 선정, 뭐 국세청, 어, 자체적으로 조사 계획을 수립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전 통지를 하겠죠. 사전 통지하고, 그 다음에, 어, 사전 통지하고 나면 이제 세무공무원들은, 어, 조사 대상업체에 대한 준비 조사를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조사에 착수하게 되겠죠. 납세자 권리연장, 뭐 조사원증 제시, 뭐 이런 것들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서는 이제 일일 복명이라는데, 요즘에는 이제 복명이란 말보다는, 어, 이제 그냥 그 어떤 조사 진행 상황 보고, 진행 상황 보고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조사 진행 상황 보고, 일일 복명이라보다는. 어찌됐든 뭐, 또 성격은 똑같아요. 복명이든 진행 상황 보고든. 그래서, 어, 일일 보고서를 작성을 한다. 그러니까 조사 나가가지고 뭘 했는지를, 이거 누구한테 보고하겠어요? 조사 나가서 뭐 했는지를 관리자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조사 진행 상황 보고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거 확보, 뭐, 이제, 그러고 나와 있고, 과세 근거에 대한 확인서 작성, 그 다음에 원본 대조필, 어, 파생자료 파악. 자, 이건 뭐냐면은, 일단 조사에 착수를 하게 되면은, 그냥 막무가내로 조사하는 거 아니죠. 어떤 증거 자료를, 자료를 제시하라고 이제 납세자에게 요구를 하고, 그러고 나서 진행을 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제 그 근거에 대해서 우리가 조세, 뭐, 뭐 법률주의 또는 뭐 근거과세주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반드시 과세에 대한 근거를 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종결 복명, 뭐 종결 복명이라도 했는데 종결 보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납세자에게 뭐 합니까? 세무조사 결과 통지를 하죠. 결과 통지. 자, 이때 이제 그 밑에 보면은 과세전 적부심사라고 있습니다. 그죠? 이거는 뭐예요? 조사 결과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어, 내가 과세 받기 전에, 그러니까 과세 전이라는 표현을 쓰죠. 이게 맞냐 틀렸냐를 다시 따져보는 거다. 다시. 그래서 우리 그 법원에서 하는 뭐 구속전 적부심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똑같은 거다. 그래서, 어, 과세전 적부심 과정을 거치는데 어디에다가 과세 한 데다가 하니까 뭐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특별하게 많이 없겠죠. 그죠? 그냥 잘 안 된다 이거지. 과세전 적부심은 잘 안 되고, 어, 어찌됐든 삼십 일이 지나야, 이때 고지서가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과세전 적부심 결과가 종결, 이제 끝났다. 그러니까 과세전 적부심은, 어, 이제 청구를 하게 되면 그 과세관청, 처분청에서 뭘 하느냐 하면은 납세자 주장이 맞으면 채택이라 이렇게 결정을 하고, 납세자 주장이 이유 없다 이러면은 이제 불채택이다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채택, 불채택. 그래서 이렇게 되면 좋겠지만 이렇게 될 가능성들은 높지는 않다. 대부분 다 불채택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 불채택 결정이 나면 세무서에서 납세 고지서가 나옵니다. 납세 고지서, 세금 내라고 이제. 그러면 이 고지서, 납세 고지서를 수령을 하고 나면은 뭘 할 수 있습니까? 이제 요때 이제부터 하는 게 정상적인 이제 불복 절차를 밟는 거죠. 뭐, 이의신청부터 진행을 하는 거다. 이의신청부터.
뭐 이의신청을 해도 되고 바로 이제 어, 조세심판원이나 국세청에 심사 청구라든지 또는 심판 청구 이렇게 두 가지를 그냥 진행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선택적 이심제이기 때문에 요걸 거치고 이쪽으로 가도 되고 이걸 생략하고 바로 이쪽으로 가도 된다. 요 날짜는 구십 일이기 때문에 잘 준수를 하셔야 된다. 구십 일이 경과되면 각하돼 버린다. 각하. 각하라는 게 이제 내용의 옳고 그름을 떠나서 어떤 절차적으로 하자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구십 일이 넘어버리게 되면 내용 안 본다는 얘기예요. 바로 각하 처분을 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 정도 보시면 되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그 과세전적부 심사가 끝나고 나면 이제 아홉 번째 결의하죠. 결의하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과세자료 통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특정 업체를 세무조사를 하게 되면 그 업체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죠. 대부분 다, 어, 그 업체와 거래를 했던 거래 당사자 업체들하고도 이, 이 업체의 거래가 문제가 되면 얘만 문제가 아니라 거래했던 애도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래했던 관할 세무서에다가 자료를 통보한다. 이때 이제 유의를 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만일에 우리가 A라는, A라는 우리 업체가 세무조사를 받았어. 우리가 이제, 어, 우리가 갑이야. 자, 근데 얘가 세무조사를 받는데 얘 조사하는 그 관할 세무서가 됐든 관할 지방국세청이 됐든 거기서 우리하고 우리가 갑이니까 우리하고 A하고 거래했던 내용에 대해서 소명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소명이라 뭐 소명인 경우도 있고 거래 사실에 대한 확인 이런 것들이 이제 문서로 옵니다. 문서로. 자, 여기서 유의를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제 실질적으로 보면은 어 여기서 어, 나는 거래한 게 맞지. 뭐 돈도 보냈고 다 했어. 했는데 어, 과세관청에서 야, 이제 여기 거래 사실에 대해서 확인을 우리한테 문서로 왔어. 그럼 여러분들은 대부분 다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그 문서에다 찌찌찌 쓰고 증빙 이제 세금계산서하고 뭐 이런 거 붙여가지고 이쪽에 그 과세관청에다 보내버려요. 자, 그러면 이 과세관청에서 어, 정상 거래네 이렇게 하고 어, 넘어갈까요? 잘 안 넘어간다 그렇게. 요렇게 소명을 한, 소명을 하더라도 문서로 그렇게 보내고 나면 여러, 거기에 이제 그 거래 사실 확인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뭐 입금증이다 뭐다 뭐 이렇게 붙여서 보내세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 그거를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인정해 주는 게 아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무슨 얘기를 제가 하고자 하느냐면은 이런 문서를 받게 되면 관련 증빙만 달랑 보내는 게 아니라 그 증빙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문서로 설명이라든지 이런 걸 해가지고 여기에 직접 가서 소명하는 게 제일 좋다. 안 그러면 문서로 딸랑 보내버리면은 얘는 얘에 대한 조사가 종결되고 나면 이 갑의 관할 세무서에 파생자료로 통보를 해버린다. 그러면 우리 관할 세무서가 예를 들어서 강남세무서다. 강남세무서인데 강남세무서에서 여, 여기서부터 이제 파생자료가 강남세무서로 넘어왔어요. 넘어왔는데 강남세무서에서는 과세자료, 과세자료 처리를 한다고. 이제 그때는 이제 이게 과세자료가 되는데 과세자료 처리를 하는데 어, 과세자료 소명 안 내면 일단 보내겠죠.
당신이 A랑 거래한 게 어, A가 세무조사 받으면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어가지고 과세 자료가 어, 저쪽 관할 세무서에서 왔는데 <clears throat> 소명해라 이러면은 뭐 이때 보낸 거랑 소명이 별다른 차이가 없겠죠. 그 소명을 열심히 하는 거지. 근데 이게 이제 얘를 조사한 시점과 이 강남세무서에서 우리한테 과세자료 소명 오는 시점은 인터벌이 길겠죠. 한 삼 년 있다가 올 거야. 그러니까 얘가 만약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십사 년도에 조사를 했다. 그러면 이게 물론 과세 자료를 빨리 처리하면은 빨리 처리하는 세무공무원이 있으면 이게 뭐 이십오 년이다 뭐 연락이 오겠지, 한 일 년 전에 게. 근데 일 년도 길지 않아요? 근데 만일에 이제 이 과세 자료가 한 몇 년 있다가 한 이십칠 년 정도에 왔다. 소명 안 내면. 기억도 안 나죠? 이제 한 삼, 사 년 전께 기억이 안 나잖아. 그러면 이제 어 옛날 걸 막 또 여러분들 회사에서 옛날 서류를 막 찾아가지고 소명하러 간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강남세무서 직원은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과세자료가 파생되어 와서 이거 그냥 과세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의 결론을 내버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최대한 이런 그 거래 사실 확인서가 이 A라는 업체를 주-, 왜냐하면은 이 당시에 해야 A한테 가서 확인도 하고 따지고 뭐 찾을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아, 얘가 지금 조사 받고 있잖아. 조사 받고 있으니까 얘한테 소명을 하더라도 이 A에 대, A로부터 협조도 받을 수도 있고, 그죠? 협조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도 당시에 불과 얼마 안 된 상태의 거래 내용에 대해서 소명을 하는 거니까. 그럼 이천이십사 년 같으면 이 얘는 지금 조사를 언제 걸 받고 있느냐 하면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요때 걸 받고 있단 말이야. 그럼 이게 이십칠 년이 돼버리면은 거래일로부터는 벌써 한 육, 칠 년이 지난 이후 거를 지금 나중에 소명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긴다고요. 시점상으로 봐도 이십사 년도에 조사가 나왔으면 아무리 못해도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뭐 이렇게 조사를 한다든가 뭐 한 날 한 건너서 보통 요렇게 이십, 이십일, 요 이십이가 조사가 많단 말이에요. 이십사 년도 조사를 하면. 그럼 이십 년 거는 우리가 지금 이때는 소명이 가능하겠지. 이십사 년이니까. 그죠? 이때는 소명이 가능하잖아. 근데 이게 이제 몇 년이 지나가지고 이십칠 년, 육 년 돼버리면 이게 육, 칠 년 전 상황이 되니까 소명하기도 쉽지도 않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 물론 이제 조금 이제 다른 얘기지만은 징수, 뭐 저기 우리가 국세 부과 제척 기간 문제도 있고 그래서 나중에 좀 급해진다고 이때 늦게 연락이 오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서 어 조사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A의 협조도 받고 그 다음에 어 갑, 우리 입장에서는 어 또 최대한 과세관청에 가서 소명을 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여기서 소명을 해야 이 사람들은 지금 A, 이 얘를 적극적으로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의 소명이 맞다 틀리다를 여기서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